국민의힘의 새 대표를 선출하는 전당대회가 약 20일을 앞두고 있는 가운데 여론조사에서 1, 2위를 한 나경원 전 의원과 이준석 전 최고위원이 차기 당권에 도전장을 내면서 당대표를 둘러싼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나경원 전 의원은 경력 패기뿐 아니라 지혜와 결단력, 그리고 정치력을 요구하는 자리라면서 본인의 강점을 부각하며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같은 날 이준석 전 최고위원도 출마 의사를 밝혔는데, 젊은 층 지지의 영속화를 이루어내야 한다면서도 최근 이대남을 대변하는 듯한 행보에서는 본인의 관심사 중 적은 비중이라며 선을 긋기도 했습니다.
서울 아파트값이 다시 꿈틀대고 있습니다. 4월 재보선 이후 상승세로 돌아선 뒤 6주 연속으로 올라 정부의 2월 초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로 가장 높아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강 변높이 제한 완화나 노후 아파트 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 4월 중순 이후로 주택을 팔려는 사람보다 사려는 사람이 더 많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부는 새 부동산 정책을 다음 달까지 결론을 내고 발표할 입장이라고 밝혔습니다.
교육부가 학생이 적은 부실대학에 대해 문을 닫게 하는 등 특단의 대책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올해 지방대에서 신입생 미달이 심각하게 발생했기 때문인데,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큰 근본적인 원인은 결국 저출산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학의 재정 수준을 진단해 운영이 어려울 시 폐교를, 정상대학의 경우 정원 감축을 유도하겠다는 것인데요. 서울 소재 대형 대학들이 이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정원을 줄일 가능성은 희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밤사이에도 전국 곳곳에 비가 이어지다 오늘 낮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비가 그친 뒤에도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20도 안팎으로 선선하겠습니다. 주말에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펼쳐질 전망입니다.
네이버가 온라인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이베이 인수 참여를 검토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이베이 코리아 예비 입찰에는 이마트를 가진 신세계, 롯데쇼핑, 11번가를 운영하는 SK텔레콤, 그리고 홈플러스의 대주주 MBK 파트너스 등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최대 주주를 신세계로 하고 네이버가 2대 주주가 되는 컨소시엄을 구성할 것이라는 의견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앞서 네이버와 신세계는 2천억대 지분을 교환하고 시너지를 내기로 합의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첫 정상회담에서 미국과 중국 사이에 놓인 한국의 딜레마가 또 다시 드러날 전망입니다. 중국에 대항해 동맹들과 협공을 펴겠다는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과는 달리 문 대통령의 경우 중국 정부의 날선 반응을 유발할 수 있는 표현을 넣길 꺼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외신들은 한국은 사드 사태와 같은 제재에 대해 악몽을 갖고 있다면서 동조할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으며 백악관은 계속해서 문 대통령을 설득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